하나, 둘, 셋, 큐!
최원신은 계속 매겼어요, 제가. 한 방, 두 방 계속 막 아무것도 맞을 수 없을 거다. 분하겠구나. 네, 하지만 최원신이 너무 이 그 생명력이 참 어마어마합니다. 네, 끈질겨요.
자, 하나, 둘, 셋, 큐!
그럼 여긴 더 볼 거 없겠군요.
함소사. 앉아. 오케이. 됐고, 마지막에.
다음번에는 기필코 싹을 잘라버릴 거예요. 최원신, I will kill you.
매번 맞아요. 뭐 매번 맞는데 뭐.
찍어놔 놓자 이거.
야, 다시 하기를 해. 왜 다시?
이런 거.
일어나봐. 자, 화장실.
아, 마음에 안 드는데.
어디 갔냐? 아니, 어디부터 갈까요?
한수! 한수!
아니, 이거 끊어, 끊어, 빨리.
아리가또! 시카 싫어.
그냥 똥꼬 맛있다.
발음이 너무 괜찮아.
보다.
보다.